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토코피디아 십이 주년 에디션 포토카드가 단 육 분 만에 매진되며 인도 왕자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모델로 활약 중인 인도네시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토코피디아는 지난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 토코피디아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지민의 토코피디아 십이 주년 에디션 포토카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토코피디아는 육 분이 지난 오후 다섯 시 육 분 공식 트위터 긴급 공지를 통해 방탄소년단 지민 포토카드가 품절됐다 라고 밝혔습니다. 토코피디아는 한정 수량으로 다음 주에 판매를 재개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운 좋게 지민의 포토카드를 손에 넣게 된 팬들은 트위터 등을 통해 배송 중 인증샷을 공개하며 전세계 팬들과 기쁨을 나눴습니다. 아쉽게 구매를 못한 팬들은 I want 지민 등의 댓글로 안타까운 마음을 나타냈습니다. 지민은 단 육 분 만에 한정판 포토카드를 매진시키며 또 한 번 브랜드킹의 면모를 빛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팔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도 일 위를 차지하며 삼십이 개월 연속 일 위라는 역대급 대기록을 축하하기 위한 팬들의 기부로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일 년 팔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방탄소년단 지민이 일 위를 차지해 삼십이 개월 연속 일 위라는 신기록을 세웠었죠. 이에 지민의 미국 팬베이스 지민 유나이티드는 지민의 팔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축하하며 피씨알에프에 지민의 이름으로 기부했다라며 기부 선행으로 지민을 축하했음을 알렸습니다. 그러면서 피씨알에프는 아랍 어린이들에게 무료 의료 지원을 하는 비영리 비정치단체로 기부금은 오십오 명의 어린이들에게 암검사, 다양한 수술, 보청기, 의료용 휠체어 외 의료기기와 의약품 지원 등 긴급 의료 지원 등에 쓰일 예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민 유나이티드는 앞서 터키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피해를 돕기 위해 도움이 필요한 동물들을 돕기 위해 하이탑 동물권리연맹에 기부하는 등 수년간 지민의 이름으로 도움이 필요한 지구촌 곳곳에 기부를 해왔습니다. 평소 팀 멤버들에게도 남다른 인성과 배려, 위로의 아이콘으로 인정받아온 지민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의 축하조차 의미 있는 선행으로 이끌며 훈훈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자작곡 크리스마스 러브가 유튜브 공식 오디오 조회수 삼천오백만을 넘어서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민의 크리스마스 러브는 지난 유튜브 공식 오디오 영상이 삼천오백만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러브는 단순 시즌 송이 아닌 대표 힐링 송으로 사랑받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러브는 지난해 크리스마스 이브에 사전 예고 없이 팬들을 위해 깜짝 선물로 무료 공개가 되었는데요. 전세계 아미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보컬과 가사, 멜로디로 진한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지민은 미국 라디오닷컴의 시크릿 산타로 케이팝 아이돌 중 유일하게 선정되어 지난 연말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러브는 발매 후 이십사 시간 동안 유튜브에서 구백오십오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유튜브 음악 카테고리에서 전세계 트렌드 이 위와 오십삼 개국에 트렌딩되고 한국 유튜브 핫이슈 일 위 인기 동영상에 올라 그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한국어 가사로 된 곡으로 아름다운 한글 고유의 표현인 소복소복이 해외 팬들에게 화제를 낳았으며 세계 최대 노래 가사 및 음악 지식 공유 사이트인 지니어스에서 공개된 지 단 일주일 만에 십이월 결산 솔로 일 위의 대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트렌디하고 유니크한 지민의 음색과 감각적이고 아름다운 노랫말, 대중성 있는 멜로디로 완성된 크리스마스 러브는 사운드클라우드 조회수 세계 이 위인 약속 첫 프로듀싱곡 친구와 같이 지민의 음악적 역량이 담긴 새 자작곡에 대한 기대감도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지민의 크리스마스 러브는 세계 최대 음원 공유 플랫폼 사운드클라우드에서도 인기입니다. 크리스마스 러브는 지난 이십일일 기준 삼천삼백구십만 스트리밍을 기록 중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케이팝을 대표하는 목소리의 소유자 일 위에 올랐습니다. 지민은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익사이팅 디씨에서 진행된 케이팝을 대표하는 목소리의 소유자라는 설문조사에서 총 투표수 구만 팔천오백구십사 표 중 오십삼 점 삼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오만 이천육백이십사 표를 획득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민의 매력으로는 뛰어나다가 육십사 퍼센트의 지지율로 일 위에 꼽혔는데요. 이어 이끌리다가 십칠 퍼센트, 빛나는이 십일 퍼센트의 순위였습니다. 지민은 매력 순위에서도 뛰어나다에서 사십구 퍼센트의 지지율로 일 위에 올랐는데요. 이끌리다도 십삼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린 왕자의 사막 여우님의 댓글입니다. 살랑살랑 가볍게 추는 나비 같은 지민의 벌러덩 귀여운 마무리, 작은 얼굴 가득 먹어버린 마스크에 푹 눌러쓴 모자 사이로 보이는 커다란 이쁜 눈, 우리 지민이가 확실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영선님의 댓글입니다. 하, 우리 지민이 얼굴도 작지만 비율이 너무 예뻐요. 길쭉길쭉한 다리로 스텝을 밟으면 허리가 낭창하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팍병아리님의 댓글입니다. 틱톡에 지민이 영상 올라온 후 방탄 틱톡 계정 팔로워가 십칠만 육천이나 늘어났대요. 지민 파워에 또 놀람, 입덕요정 지민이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노스님의 댓글입니다. 마스크로 얼굴을 가려도 울 지민이의 아름다운 춤선을 보면 바로 알지요. 지민아, 삼십이 개월 연속 브랜드 평판 일 위 넘나 축하해. 그리고 울 지민이의 솔로곡들도 오랫동안 많은 사랑받아서 좋으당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